그런데 집에 안 가고 어디로 왔어요? 공심채, 오크라, 베트남 채소도 있고요. 고구마, 호박, 제철 식재료까지 없는 게 없네요.
시어머님의 땅인데 저희 집하고 가까워서 베트남 야채든지 조금만 심어놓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베트남에서도 친정엄마랑 작게 텃밭 농사를 지어봤대요. 경력자의 실력인가요? 딱 봐도 잘 자랐죠? 고향 채소 보면 종종 고향 생각도 나겠는데요.
베트남은 좀 더운 나라라서 이렇게 향이 나는 채소가 많이 먹어요. 네, 원래 한국 호박은 이렇게 동그랗고
뭔가 보여주려나 본데요.
저희 이거는 베트남 호박이에요. 베트남 말로는 마오이라고 해요. 한 이틀 전에 이만큼밖에 안 됐는데 이만큼이 갔어요.
거짓말 아니에요? <laughs> 근데 이렇게 빨리 큰다고요?
거짓말 아니에요. 이거는 원래 저희는 항상 이렇게 농담해요. 심는 거는 간단한데 나눠 먹는 거 힘들어요. 왜냐면 너무 빨리 커서.
와, 정말 이 호박만 먹어도 배부르겠어요. 웬만한 창거리며 간식은 텃밭에서 해결 가능한데요.
마트 갈 필요가 없겠는데요?
아니, 그래도 <laughs> 갈 때는 가야 돼요.
오, 진짜 수박이 있네요.
네, 진짜 수박이에요. 이거는 작은 거 아닌 것 같은데 이만큼밖에 못 커요.
제각각 다른 모습으로 자라는 채소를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
뭐가 농약 같은 거는 자주 뿌리지 않아서 마트에 나오는 것처럼 예쁘지 않아요.